구월 일일 기준 배당률 사십 퍼센트로 요즘 인기 많은 KLIP의 포트폴리오 매니저인 조나단 셀론과 제임스 마운드를 만났습니다. KLIP은 크레인쉐어즈에서 운용하며 크레인쉐어즈의 운용 규모는 약 백삼십억 달러입니다. KLIP은 중국 인터넷 기업에 투자하는 KWEB을 기초자산으로 하여 콜옵션을 매도하는 커버드콜 상품입니다. JEPI, QYLD, TSLY와 동일한 커버드콜 상품이나 세부 운용 전략을 꼼꼼히 분석해서 위험성을 확인해야 합니다. KLIP의 기초자산인 KWEB은 어디에 투자하는가? 중국 인터넷 기업에 투자한다. KLIP은 active로 운용되는가? 완전한 active 방식은 아니다. 룰에 기반해서 운용된다. 추종하는 지수는 없지만 옵션을 매도할 때는 매우 구체적인 룰이 있다. 룰은 구체적으로 무엇인가? 옵션을 매도할 때 등가격 옵션만 매도한다. 내가격, 외가격 옵션은 매도하지 않는다. 또한 옵션은 적어도 삼십 일 이상 만기가 남은 것만 매도한다. 일반적으로 만기가 삼사십 일 남은 열 개의 옵션을 보유한다. KLIP 포트폴리오 운용역은 어떤 경험이 있는가? 나와 제임스는 이 분야에서 삼십 년 이상의 노련한 운용 경험이 있으며 투자자들에게 매우 투명한 결과를 제공하고 싶다. 많은 자산 중 KWEB을 기초자산으로 한 이유는 무엇인가? 어떤 장점이 있는가? 높은 배당률을 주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매우 중요하다. 첫째, 옵션 유동성이 높아야 하고, 둘째, 변동성이 높아야 한다. 옵션 유동성을 설명하면 KWEB에 대한 옵션 유동성이 매우 높다. KWEB에 대한 옵션은 중국 ETF 시장에서 두 번째로 크다. 약 삼십억 달러의 KWEB 옵션 exposure가 있다. 그래서 우리는 KWEB과 KLIP을 연결하는 게 투자자에게 좋다고 생각했다. 변동성을 설명하면 과거 변동성을 보면 KWEB의 변동성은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백, 러셀 이천 지수에 비해서 더 높았다. KWEB의 변동성이 이천이십이 년부터 커지면서 현재는 KWEB은 사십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은 십에서 십오 퍼센트, 나스닥 백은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다. 변동성이 높아야 배당률이 높다. KLIP이 QYLD, JEPI보다 배당률이 높은 이유도 KWEB의 변동성이 높기 때문이다. 결과적으로 배당률을 결정하는 옵션 프리미엄을 받을 때 변동성과 배당은 선형관계에 있다. 그래서 KLIP이 매월 사에서 오 퍼센트 배당을 주는 이유다. 높은 배당률을 유지하기 위해 분배금을 줄 때 알오씨, 기초자산인 KWEB을 팔아서 준다는 것은 사실인가? 아니면 배당금은 순전히 옵션 매도에 따른 프리미엄으로만 주는 것인가? 배당금을 주기 위해서 기초자산인 KWEB을 팔지 않는다. 절대로 결코 주식을 팔아서 배당을 주지 않는다. 배당금은 순전히 옵션을 매도해서 받은 프리미엄으로만 구성된다. 며칠 전에 우리의 현금 보유는 펀드 전체 자산에서 오 점 육 퍼센트였다. 하지만 어제 배당금을 줬기 때문에 현금 보유 비중은 영 점 육육 퍼센트로 낮아졌다. 배당의 상한선이 있는지, 매월 배당의 상한선을 정하지 않는다. 프리미엄 발생한 것을 매월 그대로 준다. 왜 배당률이 높은지, 말했듯 KWEB의 옵션 시장 유동성이 높고 KWEB의 변동성이 높으면 배당률이 높다. KWEB은 두 가지 모두 좋은 조건을 갖췄다. 보유 종목 현황에서 KWEB 유에스 공구공팔 이공이삼 씨 이십구 점 오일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지, 구월 팔일이 만기인 KWEB을 가격 이십구 점 오일에 매수하는 콜옵션을 백오십오 주만큼 매도한 것이다. 그리고 구월 팔일이 돌아오면 이 옵션을 삼십 일 연장한다.
우리는 오늘 KLIP에 신규 자금 이백만 달러가 들어오면 우리는 오늘 KWEB의 현재 가격에 이백만 달러만큼의 콜옵션을 매도한다. 우리는 매일 정확히 그렇게 한다. 콜옵션만 매도하고 풋옵션은 매도하지 않는지? 그렇다. 풋옵션은 매도하지 않는다. KLIP 투자자에게 최악의 시나리오는 무엇인지? KWEB 가격이 비쌀 때 들어가서 KWEB 가격이 하락하는 것이다. 재밌는 것은 KLIP 매수 최적 타이밍은 KWEB 가격이 낮을 때이다. 그러므로 지금이 KLIP 매수하기에 좋은 시점이다. 현재 KWEB 가격이 역사적으로 저렴한 시점이다. 이천이십일 년 KWEB 가격은 백 달러이었지만 지금은 삼십 달러이다. KLIP은 어떤 투자자에게 적합한지? 첫째, KLIP을 사는 것은 가격 상승에 대한 기회를 꾸준한 배당으로 교환하는 것이다. KWEB은 백 퍼센트 올랐던 시기도 있고 오십 퍼센트 하락했던 시기도 있었다. KWEB이 백 퍼센트 상승하면 당연히 KLIP은 훨씬 덜 상승한다. 하지만 KWEB이 오십 퍼센트 하락하면 매월 받는 배당 때문에 어느 정도 보호장치가 생긴다. 즉 KWEB이 올라가는 것을 포기한 대가로 꾸준한 배당을 받는 것이다. 지난 칠월이 중요한 예이다. 지난 칠월 KWEB은 십육 퍼센트 상승했다. KLIP은 배당금을 고려하면 육 퍼센트 상승했다. 변동성을 고려한다면 육 퍼센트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한다. 지난 팔월 KWEB은 팔 퍼센트 하락했다. 하지만 KLIP은 배당금을 포함하면 손실이 발생하지 않았다. 둘째, KLIP은 미국 주식, 미국 배당주와 다르게 움직인다. 변동성은 높은데 상관관계가 낮다는 뜻이다. 미국 주식 커버드콜을 갖고 있고 배당을 극대화한다면 포트폴리오 구성 측면에서 KLIP을 보유하는 것이 좋다. 높은 배당률의 이유를 확인할 수 있었고 원금을 팔아서 배당금을 주는 것은 전혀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가치 있는 미팅이었습니다. 또한 외가격 옵션을 매도하지 않는 것도 긍정적 요인이었습니다. 운용 스타일도 원칙을 갖고 시스템적으로 운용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변동성이 높아야 꾸준한 배당이 나오므로 KWEB의 변동성을 계속 추적하고 운용역들이 잘 운용하는지 계속 공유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